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침샘 폭발 전 세계 길거리 음식 베스트 오를 집에서 초간단하게 만드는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어머, 이건 꼭 해먹어야 해. 소리가 절로 나올걸요? 자, 그럼 지금부터 군침 도는 길거리 음식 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오 위 부드러운 풍미 터키식 케밥. 첫 번째 주자는 바로 터키의 케밥입니다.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빵에 맛있는 고기와 신선한 채소를 넣어 돌돌 말아먹는 케밥. 생각만 해도 군침이 꼴깍 넘어가죠? 집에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먼저 또띠아나 얇은 빵을 준비해주세요. 터키에서는 라바시라는 얇은 빵을 주로 사용하는데 집에서 구하기 어렵다면 또띠아로 대체해도 좋아요. 그 다음 돼지고기나 닭고기를 얇게 썰어 소금, 후추, 큐민, 파프리카 가루로 밑간을 합니다. 큐민은 케밥 특유의 향을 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니 꼭 넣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고기를 볶아주세요. 고기가 익으면 또띠아 위에 고기, 양파, 토마토, 양상추, 그리고 취향에 따라 요구르트 소스나 핫소스를 뿌려 돌돌 말아주면 끝. 아, 정말 쉽죠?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케밥을 말기 전에 빵을 살짝 구워주면 더욱 바삭하고 맛있어요. 한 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 퍼지는 풍미에 정신 놓고 먹게 될 거예요. 케밥의 매력은 바로 이 다채로운 맛의 조화에 있죠. 고기의 풍미, 채소의 신선함, 소스의 매콤함까지 더해져 완벽한 맛을 선사합니다. 오늘 저녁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케밥을 만들어 보세요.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케밥과 함께라면 근사한 만찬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사 위 매콤달콤 멕시코식 타코. 다음은 멕시코의 타코입니다. 바삭한 쉘 안에 매콤한 고기, 신선한 채소, 그리고 치즈를 듬뿍 넣어 먹는 타코. 아삭아삭 씹는 맛과 풍부한 맛의 조화가 정말 끝내주죠. 타코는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먼저 타코쉘이나 또띠아를 준비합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타코쉘을 사용해도 좋고 또띠아를 살짝 구워 사용해도 좋아요. 다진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양파, 마늘과 함께 볶다가 타코 시즈닝을 넣고 볶아주세요. 타코 시즈닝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며 집에서 직접 만들어도 좋아요. 칠리 파우더, 큐민, 오레가노, 파프리카 가루 등을 섞어 사용하면 됩니다. 고기가 익으면 타코쉘에 고기, 양상추, 토마토, 치즈, 사워크림 등을 넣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매콤한 살사 소스를 곁들이면 더욱 풍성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살사 소스는 토마토, 양파, 고추 등을 다져서 만들 수 있으며 기호에 따라 라임즙을 조금 넣어 상큼함을 더해도 좋아요.
멕시코의 뜨거운 태양이 느껴지는 맛, 오늘 저녁 메뉴로 어떠세요? 타코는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으면 더욱 맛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삼 위 쫄깃한 식감 베트남식 반미. 삼 위는 베트남의 반미입니다. 바삭한 바게트 빵에 돼지고기, 채소, 소스를 넣어 먹는 반미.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빵과 신선한 채소의 조화가 정말 환상적이죠. 반미는 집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먼저 바게트 빵을 준비하고 반으로 갈라줍니다. 베트남에서는 프랑스식 바게트를 사용하는데 한국에서는 비슷한 빵을 구하기 어려우므로 일반 바게트 빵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돼지고기를 간장, 설탕, 마늘, 후추 등으로 양념하여 볶아줍니다. 돼지고기를 재울 때 생강을 조금 넣어주면 잡내를 잡을 수 있어요. 빵에 돼지고기, 오이, 당근, 고수, 그리고 스리라차 소스나 마요네즈 소스를 넣고 먹으면 입안 가득 퍼지는 베트남의 맛. 오이나 당근 대신 절인 채소를 넣어 먹으면 더욱 현지스러운 맛을 즐길 수 있어요. 한 입 베어 물면 아, 이 맛이지 라는 탄성이 절로 나올 거예요. 쫄깃한 빵과 신선한 채소, 그리고 풍성한 고기의 만남. 오늘 반미와 함께 베트남 여행을 떠나보세요. 반미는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지만 그 맛은 절대 간단하지 않아요. 베트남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반미, 오늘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이 위 겉바속촉 태국식 팟타이. 이 위는 태국의 팟타이입니다. 쌀국수면에 새우, 숙주, 땅콩, 달걀 등을 넣고 볶아 먹는 팟타이. 달콤 짭짤한 소스와 쫄깃한 면발의 조화가 정말 매력적이죠. 팟타이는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먼저 쌀국수면을 따뜻한 물에 불려줍니다. 면이 너무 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새우, 두부, 달걀 등을 볶아줍니다. 팟타이에 들어가는 새우는 큼직한 왕새우를 사용하면 더욱 맛있어요. 면을 넣고 팟타이 소스, 피시 소스, 타마린드 페이스트, 설탕, 간장 등을 넣고 볶아줍니다. 팟타이 소스는 시판 소스를 사용해도 좋고 직접 만들어도 좋아요. 타마린드 페이스트 대신 식초를 사용해도 비슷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숙주, 땅콩, 고추 등을 넣고 볶아주면 완벽한 팟타이 완성. 팟타이를 만들 때 면과 소스가 잘 어우러지도록 꼼꼼하게 볶아주는 것이 중요해요. 한 입 먹는 순간 태국의 향기가 입안 가득 퍼질 거예요. 아, 정말 잊을 수 없는 맛. 오늘 팟타이와 함께 태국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 팟타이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맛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에 좋은 메뉴입니다. 대망의 일 위 국민 간식 한국식 떡볶이. 대망의 일 위는 바로 한국의 떡볶이입니다. 쫄깃한 떡과 매콤달콤한 양념의 조화가 정말 최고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국민 간식 떡볶이. 떡볶이는 집에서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먼저 떡, 어묵, 양파, 대파 등을 준비합니다.
떡볶이에 들어가는 떡은 밀떡, 쌀떡 모두 좋지만 취향에 따라 골라 드세요. 멸치 다시마 육수에 고추장, 고춧가루, 설탕, 간장 등을 넣고 끓여줍니다. 떡볶이 양념의 황금 비율은 고추장 일 대 고춧가루 일 대 설탕 영 점 오, 간장 영 점 오입니다. 떡과 어묵을 넣고 끓이다가 양파, 대파를 넣고 조금 더 끓여주면 완성. 취향에 따라 삶은 달걀, 라면 사리, 치즈 등을 추가해도 좋아요. 떡볶이에 라면 사리를 넣을 때는 면을 미리 삶지 않고 떡볶이 국물에 바로 넣어 끓여야 쫄깃한 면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매콤달콤한 떡볶이 한 입 먹는 순간 스트레스가 싹 풀리는 기분. 오늘 떡볶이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떡볶이는 한국인의 소울푸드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저녁 온 가족이 함께 떡볶이를 만들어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자, 오늘 우리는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세계 길거리 음식 베스트 오를 알아봤습니다. 케밥, 타코, 반미, 팟타이 그리고 떡볶이까지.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돌지 않나요? 오늘 저녁은 이 중에서 골라 맛있는 길거리 음식 파티를 열어보는 건 어떠세요? 각 음식에 어울리는 음료를 함께 준비하면 더욱 풍성한 만찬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케밥에는 시원한 탄산음료, 타코에는 맥주, 반미에는 시원한 커피, 팟타이에는 라임주스, 떡볶이에는 달콤한 식혜를 곁들이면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죠. 다음에도 더 맛있는 레시피와 함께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